당신의 소중한 땅 위에, 음, 그것도 허락도 없이 말이죠. 누군가의 건물이 떡하니 서 있다면 기분이 어떠실까요?
아, 정말 생각만 해도 불쾌하죠.
당연히 저거 철거해야겠다 이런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요, 그 건물이 등기되지 않은 미등기 건물이다 이러면 어, 도대체 누구를 상대로 소송을 걸어야 할까요?
네, 그게 문제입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은 바로 이 질문. 그러니까 당신의 땅을 되찾기 위해서 누구를 피고로 삼아야 하는가, 이걸 명확히 알려줄 겁니다. 핵심을 한번 찾아보죠.
네, 결국 핵심 질문은 이거예요. 누가 그럼 그 땅을 점유하고 있는가? 이겁니다.
점유요.
네, 건물 철거 소송의 진짜 목적은 건물을 치우고 그 토지의 점유를 돌려받는 것이니까요. 보통은 음, 건물 소유자가 그 부지까지 점유한다고 봅니다.
하긴 건물이 땅 없이 있을 수는 없으니까요.
그렇죠. 대법원 판례도 보면요. 건물 소유자가 뭐 실제로 거기에 살고 있지 않더라도 어쨌든 그 건물을 소유하기 위해서 부지를 점유하는 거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등기된 건물이라면 사실 간단합니다. 등기부 딱 확인해서 소유자 찾으면 네, 그 사람이 피고가 되는 거죠.
그렇죠. 등기부가 있다면야 뭐 명확할 텐데, 아, 문제는 바로 이 미등기 건물이잖아요.
맞습니다.
공식 기록이 없으니까 이게 누가 진짜 권리자인지 누가 땅을 점유하는 건지 알쏭달쏭해집니다. 그냥 거기에 사는 사람일까요?
글쎄요, 그 사람은 세입자일 수도 있고요.
맞아요. 그럼 처음 건물을 지은 사람, 그 사람은요? 근데 그 사람이 이미 팔고 떠났다면 그 사람한테 책임을 묻기도 좀 그렇지 않나요?
바로 그 지점에서 이제 현실적인 어려움이 생기는 겁니다. 특히 미등기 건물을 사들인 사람, 이걸 법률 용어로는 양수인이라고 하는데요.
아, 양수인, 건물에 산 사람.
네, 이 사람은 건물을 뭐 다시 팔거나 사용할 실질적인 힘, 이걸 사실상의 처분권이라고 하거든요. 이걸 가지지만 등기를 마치지 못했으니 법적인 소유권자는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등기는 안 했지만 실제 주인처럼 행사하는 사람이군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딜레마가 생깁니다. 법적 소유자가 아닌데 과연 이 사람을 땅을 점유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까 하는 거죠.
잠깐만요. 그럼 법적 소유주는 아니지만 뭐 예를 들어 건물을 고치거나 아니면 세를 놓거나 이렇게 실질적으로 관리하는 사람이라는 거네요?
네, 그런 경우죠.
그런 경우에 법은 누구 손을 들어줄까요? 아, 법원의 판단이 정말 궁금해지네요. 관련 판례가 있습니까?
네, 아주 중요한 판례가 있습니다. 법원은요, 서류상의 권리, 그러니까 등기 명의, 이거보다는 현실적인 지배력에 주목을 했습니다.
현실적인 지배력요?
네, 대법원 판결인데요. 미등기 건물을 넘겨받아서 사실상의 처분권, 이걸 행사하는 양수인, 이 사람을 건물이 서 있는 땅의 점유자로 인정을 했습니다.
아, 법적인 등기가 없더라도요.
네, 법적인 등기가 없더라도 그 건물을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처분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이 그 부지까지 점유하고 있다, 이렇게 본 거죠. 뭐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렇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그 법적인 명의가 누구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 그 건물을 자기 것처럼 관리하고 처분할 수 있는 사람, 바로 그 사실상의 처분권자. 이 사람이 땅을 점유하고 있다고 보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와, 이게 얽혀 있는 것 같았는데 실질적인 힘에 초점을 맞추니까 명쾌해지네요. 이게 핵심 포인트군요.
네, 그렇죠.
자, 그럼 이 모든 분석이 당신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만약 당신 땅 위에 미등기 건물이 떡하니 있다면 그 철거 소송의 상대방, 즉 피고는 어, 현재 그 건물을 넘겨받아서 실질적으로 처분할 권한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건물을 처음 지은 사람이나 아니면 그냥 거기 살고 있는 세입자, 이런 사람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중요한 건 서류상 이름이 아니라 현재 누가 실질적으로 지배하는가 이겁니다.
정확합니다. 이 판례는 법이 어떻게 보면 형식적인 요건, 즉 등기와는 별개로 현실의 좀 복잡한 소유 관계를 어떻게 다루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여기서 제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걸까요?
이 법적 소유권과 다른 사실상의 처분권이나 실질적 지배력, 이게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이 과연 이 부동산 문제에만 해당될까요?
아, 다른 분야에서도.
네. 어쩌면 우리 주변의 다른 여러 계약 관계나 뭐 분쟁 해결 과정에서도 음, 이것과 좀 유사한 원리가 적용될 수 있지는 않을지 한번쯤 곱씹어 볼 만한 그런 화두인 것 같습니다.